그 다음에 해볼 건, 보자, 페인트를 써라. 이거 우리가 해본 거야?
아니, 안 해봤어. A만 누르면. 여기서 A만 누르면.
뭐야?
와, 캐시하자. 아, 뭐야.
자, 그 다음 옆으로 가야 되네 또. 그 다음은 멘목 서바이벌.
이거 어디가 못해요. 이거 어디가 못해요. 이거 일, 이를 누르는데? 그게 뭐지?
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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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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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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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!
잘해! 오예! 아니, 할지.
근데 나도 캐슬린이랑 똑같아.
근데 나도 잘했어.
자, 그 다음은 킬러를 피해라. 이거 우리가 죽기만 했었는데 반전 미니게임으로.
이젠 피어야.
근데 이번엔 피해야 되는 거네.
아, 나 이거 못하는데 잘. 그치? 이거 마구마구 잘하잖아.
점, 점 안 되나? 오, 아이씨. 데이지.
어, 야. 마리오 파티, 마리오 파티 노래가 그런 거 나오는데, 마, 마리오 위.
자, 그 다음엔 흔들흔들 파이터.
그런 노래는 없다.
빨리 하자.
피클. 이런 피클을 속이지 마세요.
여기엔 닌텐도 위에는 로잘리나가 없어. 빨리 피해. 와! 밀어! 밀어! 난 나약한 몸이라고. 일!
나 죽었어.
일! 아!
이거 어떻게, 떨어질 순 없나요?
아. 없어?
네?
자, 그 다음. 그 다음은
그 다음 이거 뭐지?
스노밀 레이스.
아, 나 이거 못하는데.
이, 땡, 땡, 뭐?
이, 이,
이 하면은 막 조종기 돌리는 것 같은데.
일, 일? 일, 이가 뭐야? 동시에 누르는 거야.
오, 간다. 이, 이 누르면 간다.
좋아, 좋아, 좋아요.
아,
아, 진짜. 이거
너 몇 등 했어?
나 삼 등.
나 꼴등.
이 거기서 누르죠.
어떻게 하는 거야?
우리 보면서
자, 그 다음은 빙글빙글 다이어리.
아, 이거 나 못하는데. 이거 하나도 나 못하잖아. 아니, 어떻게 하는 거였더라? 이거 이렇게 하는 건가? 맞나?
완전 작아, 내 건.
어, 돼지 좋겠다. 그거 얻어가지고. 응, 응.
그 다음은 뽀꾸뽀꾸를 낚아라.
아니, 빠꾸빠꾸 물고기만 잡아야 돼요. 붕어 그런 거 잡으면 안 돼요.
복어. 복어, 복어를 잡으면 안 돼. 완전 가시복어예요.
나나나나나나나.
나.
어, 예!
그럼 내가 꼴찌잖아.
괜찮아. 안전한 거. 어, 예. 남자는 최고지. 왜 튄 거지?
안 틀렸을걸?
맞아.
얘는
틀렸어. 이십.
자, 전혀 완전 얌전구나.
오. 우리 남자는
완전 잘 났는데 캐서린은 어!
왜 틀린 거 같지 갑자기? 어?
이거 지금 가시만 다 있는 것 같은데 요번 그럼 내가 이거 골라.
어? 언니 묶어 이렇게.
아,
이거.
한 명의 가시 나오냐 지금 캐서린 난 괜찮아.
아.
마지막 캐서린 제발.
캐서린.
응!
캐서린 이겼어. 제가 불었냐 이기기.
아!
붕어빵 먹었다.
보고야 보고 쟨 보고라고.
또 할 사람 없죠? 또 할 사람 없죠?
음, 이번엔 군바를 세워라.
어? 이거 이거 A만 누르면 끝이야. A만 꾹꾹꾹꾹 눌러주세요. 구독 구독 꾹꾹꾹.
마리오 파 마리오 파티에서는 피노키오를 세지만 여기 닌텐도 위에서는 군바를 셉니다. 음.
삼십칠? 삼십구? 안 돼. 이제 언니가 이겼다.
삼십오?
안 돼.
캐서린이 삼십오 딱 맞췄어.
아, 그래도 괜찮아.
그 다음, 그 다음은 우리가 잘 못한 참참참.
이렇게 하자는데?
시작.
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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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
음, 어, 나만 작아가지고.
의자가 있어.
저 화살표 가는 대로만 가냐, 안 돼.
어떻게 나 틀릴 것 같은데? 어떻게 한 거야, 언니?
그냥 휘두르는 거야.
뭐야, 나 왜 이렇게 틀려?
아, 나 옆으로 갔는데? 안 돼! 아! 아니, 아니구나. 됐다!
안 돼.
아, 위로 가야 됐었는데. 아! 또 잘못 간.
어, 나 칠이야.
응.
걸려.
오예!
내가 이겼어.
나도 알아?
네.
캐서린을 이겼다!